안녕하세요. 가발 붙임머리 전문 진주 예스입니다. 어, 오늘은 어, 우리가 일을 하면서 가장 진상손님, 진상손님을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각자가 다 진상손님이라고 뽑는 이유가 다르겠지만 특히 저 같은 경우는 진상손님 일 위로 예약을 하시고 지키지 않는 노쇼 고객님입니다. 어, 오늘도 제가 비가 오는 일요일입니다. 일요일은 제가 휴일입니다. 근데 제가 휴일에 왜 이렇게 나와서 영상을 찍냐 그러면, 아, 오늘은 진상손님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며칠 전, 며칠 전 수요일부터 어, 고객분이 일요일만 시간이 되니까 일요일날 어떻게 붙임머리를 꼭 하고 싶다 이런 문의가 왔습니다. 그래서 한 세 번 정도의 서로의 시간을 조율 끝에 어, 예약을 하고, 저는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휴일임에도 불구하고 저는 출근을 해서 오로지 그분을 위해서, 그분을 위해서 저는 출근을 했습니다. 출근을 했는데 그분이 오시지 않습니다. 어, 그래서 저는 항상 이 예약 손님의 그 전에 문자를 드립니다. 문자를 드리고 항상 안 오시면 혹시 무슨 일이 있나 싶어서 항상 저는 전화를 드립니다. 그런데 오늘 같은 경우는 어, 어떤 전화나 어떤 문자에도 일체 무응답입니다. 반응이 없습니다. 반응이. 어, 그리고 내가 만약에 피치 못할 사정으로 예약을 지키지 못했으면 보통 우리가 죄송하다 이런 뭐 문자나 이런 게 오는 게 당연한 일이고 당연한 도리인데, 어, 어떤 그 어떤 문자나 전화도 오지 않습니다. 어, 가끔 뭐 제가 이런 일을 처음 겪는 일은 아닙니다. 처음 겪는 일은 아닌데 우리가 일을 하다 보면 이런 노쇼 고객님들 때문에 정말 스트레스 받는 일들이 더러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저는 진상손님의 베스트 일 위가 저는 노쇼 고객분입니다. 어, 그런데 우리가 이 노쇼, 이 진상 고객분 대, 고객분에 대해서 여러분도 분명히 굉장히 할 말이 많지 않을까. 어, 이 진상 손님에 대해서도 굉장히 할 말이 많지 않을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겪은 어떤 진상 손님이 어떤 그런 유형을 밑에 댓글에 달아주시면 우리가 그거 가지고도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 대처 방안이 생각나지 않을까 <laughs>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고객님들은 내가 그냥 약속을 지키는 게, 예약을 해놓고 약속을 지키는 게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상대방에게 굉장히 피해를 남긴다는 걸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가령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휴일이기 때문에 오로지 그분만 예약을 했기 때문에 뭐 다른 일이 겹치지 않아서, 어, 되는데, 그분은 나에게 이 제 휴일을 온전히 빼앗아 간 거나 똑같습니다. <laughs> 그리고 평상시에 제가 근무 시간에 예약을 지키지 않는 분 때문에, 어, 굉장히 매출에도 큰 타격을 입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어, 가령 붙임머리는 보통 시간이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이렇게 장시간 소요가 됩니다. 어, 장시간 소요가 되는데, 어, 보통 그분이 한 시에 예약을 하셨으면 세 시 이전에는 다른 예약을 받지 않습니다. 어, 그런데 그 한 시에서 세 시까지는 다른 예약도 받지 않을 뿐더러 열두 시 예약이 들어와도 한 시 이전에 일이 끝나지 않을 일 같으면 예약을 받지 않습니다. 어, 그렇게 하는데 오로지 그 한 시에 오신 예약, 어, 예약 손님을 위해서 그렇게 시간 조율을 하는데, 어, 한 시 손님이 오시지를 않고 만약에 예약을 깨버린다 그러면 그 한 손님이 안 오시는 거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그 한 손님 때문에 열두 시에 오실 손님도, 어, 받지 못하는 거고, 그 전에 세 시 이전에 하실 손님들도 받지 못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 한 분 손님 때문에, 그 한 분 손님 때문에 매출에도 피해가 있으며 다른 분들하고도 이게 시간 조율이 엉망이 되어버립니다. 예약 한 시에 하시면 아, 이분에게 할당되는 시간을 빼놓고 그 나머지에 방해 안 되는 시간에 우리가 보통 다른 예약을 잡기 때문에 이 예약을 지키지 않음으로써 그 하루 일과가, 하루 일과가 엉망이 되어버리는 경우가 정말 허다합니다. 정말 이럴 때는, 어, 정말 짜증이 나고, 어, 정말 막, 아, 감당이 안 되죠. 보통 저랑 같이 이런 경우를 겪으시는 분들 정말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직원이 있고, 직원이 있고 그런 경우에는 또 뭐 약간 뭐 다를 수도 있지만, 저는 오로지, 어, 고객과 예약을 통해서만 하는, 저는 일 인 샵을 합니다. 일 인 샵과, 어, 일 대일 무조건 일 대일 예약제로 하다 보니까 어떤 고객분이, 어, 이런 예약을 지켜주지 않으면 그거는 절대 저에게 치명타이고 그 하루를 하루, 그 하루나 그 하루 매출을 망쳐버리는 그런, 그분이 나에게 그런 피해를 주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건데, 어, 예약은, 예약은 지켜달라. 피치 못하면 연락을 달라. 어, 제가 당부드리고 싶은 거는 그거고, 어, 제가 꼭, 음, 이런 것도 근데 서로 공유할 점이 공감하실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오늘은 제가 진상손님에 대해서 영상을 찍었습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